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세상입니다. 오늘은 카레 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치킨 카레, 치킨 커리. 요 치킨 one pack 있고요. 이거 닭다리 정육살이에요. 한 팩 있고요. Two onion, 양파 두 개, 어? Three cloves garlic, 마늘 세 쪽, ginger, 생강이에요. 생강 조금, little 고요. 이건 green hot pepper, 매운 고추예요. 매운 고추 one tablespoon 있으면 되고요. 이건 카레 가루예요. 카레 파우더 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 있고요. 넘어졌어요. 이거. 이건 닭고기 잡냄새 없애줄 rice wine 청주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 있고요. 이건 토마토 케첩이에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 있고요. Bake salt 소금, 구운 소금이에요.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닭고기 손질부터 해보겠습니다. 고기 만지실 때는 일회용 장갑 끼시고요. 이렇게 칼을 이렇게 눕혀서 쭉 밀어주면 돼요. 눕혀서 쭉 이렇게 밀어주시고요. 닭고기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흐르는 물에 이렇게 깨끗이 씻었고요.
이건 paper towel이에요. Paper towel로 닭고기 물기 제거해 주시고요. 닭고기의 물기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닭고기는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세요. 이렇게 반 자르시고요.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 큰 건가? 이렇게 돌려서 한 입 크기. 이렇게 돌려서 한 입 크기. 이렇게 닭고기는 부위 크기. 크기로 썰었으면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반 티스푼 위에서 솔솔 뿌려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뚜껑 잡으시고 솔솔 뿌려주시고요. 고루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밑간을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가 맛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니까 밑간을 해주시면 훨씬 맛있어요. 이렇게 조물조물 밑간 해 놓으시고요. 자, 이렇게 옆에 두시고요. 채소를 썰어 보겠습니다. 먼저 onion, 양파는 꼭지를 떼지 않고 다지면 훨씬 맛있으니까 꼭지 떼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넓이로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다이스, 깍둑 썰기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일 센티미터 깍둑 썰기. 오늘은 여러 재료 안 넣고 양파만 넣을 거예요. 양파, 마늘, 생강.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눈이 매운데? 꼭지 안 떼서 눈이 매운데? 뿌리를 잘라서 그런가? 긴 건 잘라주시고요. 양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마늘, 갈릭, 마늘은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서 chops 이렇게 다져서 마늘 다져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요건 진저, 생강이에요. 생강 조금만 얇게 슬라이스해서 아주 잘게 다져주세요. 아주 곱게, 아주 곱게 이렇게 다져서 넣어주시고요. 다 됐네요. 자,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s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손을 대보시면 화끈하게 열이 잘 받았으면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여기에 썰어놓은 onion, garlic, ginger, 생강 같이 넣어주세요. 같이 넣어서 양파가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 한 five minutes, 어, 십 분? ten minutes, 십 분 정도 볶아주세요. ten minutes has passed. 십 분간 볶았더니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맛있게 볶아졌습니다. 그럼 여기에 썰어놓은 닭고기 치킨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hot green pepper, 매운 고추예요. 매운 고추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네, 고루 볶아주세요. 닭고기가 하얗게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닭고기가 하얗게 볶아졌습니다. 하얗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라이스 와인 청주예요. 닭고기 잡냄새 없애줄 청주 일, 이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기에 잡냄새 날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고기에 잡냄새가 날아가게 원, 잡냄새가 날아갔으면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으로 향을 내주세요. 원, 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토마토 케첩이에요. 토마토 케첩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고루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닭 잡냄새도 없어지고 카레랑 케찹이 잘 어울리니까요. 이렇게 해서 한번 케첩을 한번 볶아주시고요. 원 minute 일 분 정도 볶아주세요. 원 minute 일 분간 볶아줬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다 볶아줬으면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 Cold water. 찬물 이백 밀리리터 컵이에요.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원, 투, 쓰리, 세 컵 넣어주시고요. 텐 minute 십 분간 끓여주세요. Boil ten minute. ten minutes has passed. 십 분이 지났습니다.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으면 여기에 카레가루 이렇게 원, 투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고루 저어주세요.
요즘은 물에 개는 카레도 있고 그냥 이렇게 바로 녹는 카레도 있으니까 갠 거는 개 물에서 개서 하셔야 돼요. 이건 안 개도 되는 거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카레가 고기에 스며들도록 어, ten minute, 십 분간 끓여주세요. ten minute, 십 분이 지났습니다. ten minute has passed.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시고요. 와, 와, 이렇게 이제 간을 보시고요. 와우, 맛있다. 다 됐습니다. Turn off. 세상에 이렇게 맛있는 카레가 있을 수가 있어요? 내가 했지만 정말 맛있다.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아우, 맛있어요. 왜? 많이 많이. 자, 여기에 색상이 조금 어두우니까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거예요. 위에서 솔솔 뿌려주세요. 치킨 카레 다 됐습니다.